예, 얼마나 놀라운 기적입니까? 우리 주님께는 이런 평화의 능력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이천십팔 년 우리가 성탄을 맞이하면서 용서 못할 사람 없다. 전장에서 총성을 멈추는 바로 이 능력이 금년에 여러분에게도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금년에 이런 마음을 가져봤으면 좋겠어요. 저하고 좀 거리가 먼 사람, 섭섭한 사람, 또 상처가 있는 사람, 적어도 한 번쯤 연락을 해보는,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용서하는 우리 주님의 모습을 우리가 본받는 그런 성탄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습니다. 에, 특별히 옆에 분과 인사하겠습니다. 은혜 많이 받으십시오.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특별히 모르드개가 어, 그야말로 대성통곡했다. 일 절 말씀에 대성통곡했다. 그리고 그가 어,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어, 그리고 금식하며 울며 부르짖어 그야말로 대성통곡했다 하는 모습, 모르드개의 눈물을, 모르드개의 통곡의 모습을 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에, 특별히 서양 속담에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많이 우는 사람은 웃을 것이다. 또 많이 웃는 사람은 울을 것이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많이 울고 애통해하고 눈물과 어려움으로 어, 보낸 사람들은 좋은 승리가 앞에 웃을 거리가 있다 하는 말이죠. 또 세상, <clears throat> 세상의 모든 것을 즐기고 놀고 희기덕거리고 웃다 보면은 그야말로 우리에게 큰 불행이 눈물이 앞에 닥쳐 있다 하는 것을 말해주는 그런 부분이기도 합니다. 네, 그야말로 사람은 많이 울어야 합니다. 운다는 것은 슬픔의 눈물도 있지만은 또 우리가 돌이켜보면은 기쁨의 눈물도 있어요. 그래서 똑같은 눈물이지만은 그 눈물이 조사를 해보니까 어, 얼마의 수분과 약간의 염분 외에는 아무것도 없답니다. 그런데도 그 눈물이라는 것은 얼마나 큰 역사를 일으켜내는지, 그래서 우리는 많이 울어야 합니다. 울면 만사 형통해집니다. 울면 해결이 되어집니다. 울면 용서가 되어지더라고요. 또 하나님 앞에도 울며 회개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도 해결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봅니다. 어떤 권사님이 신앙생활 하는 중에 병원을 가서 건강검진을 받게 되었습니다. 건강검진을 받는데 뜻하지 않게도 위암 삼 기라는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 소리를 듣는 순간 몹시 긴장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오늘날까지 믿음생활 잘했는데 나에게 온 것이란 암밖에 없다니, 처음에는 좀 불편한 마음을 가지고 그리고 원망하는 바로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가만히 보니까 뭐 특히 할 것도 없고, 그래서 기도해야 되겠다 생각하고 교회 와서 밤에도 기도하고 또 뭐 잠에, 잠에 또 이렇게 자기도 하고 그냥 자는 것 반, 기도 반, 또 뭐 처음에는 불평 반, 원망 반 뭐 이렇게 하기도 했지만은 그러나 점점 그의 기도가 깊어졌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는데 자신이 밤새워서 기도하는 적도 있고 또 이렇게, 이렇게 늘 교회에서 울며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 기도하던 시간이 좀 흘렀는데 병원에 갔더니 깜짝 놀랄 일이 벌어졌습니다. 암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는 겁니다. 여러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에게도 그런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암이 모든 것이 다 사라졌다는 거예요. 그렇죠. 울 때, 울면 이런 일들이 생깁니다. 통곡하고 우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이런 축복을 주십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다. 마음이 가난하던 자는 마음을 비우는 거죠. 즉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애통하면 우는 자죠. 통곡하는 자죠. 우리는 울 때에 뭔가 일이 해결이 되어지고 또 이렇게 우리에게 큰 축복이 있는 것을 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우는 자의 모습이 우리 주변에도 많이 있지만은 성경에도 우는 자의 모습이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 히스기야 왕입니다. 그는 울게 된 이유가 다름이 아니라 내 생명이 이렇게 죽을 것이다. 병에 걸려서 죽을 것이다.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그가 병에 걸려서 죽게 되었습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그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신다는 거죠. 십오 년을 연장시켜 주시는데 그냥 연장시키시는 것이 아니라 일령표 태양시계죠. 태양시계를 각도를 십오 도 꺾거든요. 십오 도를 꺾어버리겠다.
그래서 이 히스기야가 눈물을 흘려 기도할 때 바로 그는 생명을 연장받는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또 우리가 저 위에 우, 저 우측에 있는 그림에 볼 때 누구냐면 하갈입니다. 하갈은 아브라함의 첩이지만은 그에게 이스마엘을 낳음으로 광야로 쫓겨났습니다. 그래서 광야에서 많이 통곡하고 울었죠. 많이. 그야말로 그는 이스마엘을 낳는 순간부터 바로 이, 이, 이 통곡의 눈물을 흘려야 됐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갈과 이스마엘은 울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다시 아브라함의 가정으로 돌아올 수 있는 그런 복을 얻게 되었습니다. 자, 울 때 해결되는 것이죠. 또 맨 밑에 나와 있는 그림은 에서입니다. 동생 야곱에게 장자권을 모두 다 빼앗기고 통곡해서 우는 에서입니다. 이 에서도 이스마엘도 이스라엘 백성은 아니지만은 그야말로 어, 그들은 또 이렇게 장자권을 어, 또 이렇게 후손들을 이렇게 그, 그 하는 바로 그런 복을 또 얻기도 했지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들의 울음보다 또 우리가 기억할 수 있는 울음이 또 있죠. 그는 다름이 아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통곡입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통곡해서 우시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울으심으로 통곡함으로 물론 일을 행하신 구속의 사역을 행하신 것은 아니죠. 우리 주님은 이미 구속의 사역을 행하실 능력이 있으십니다. 바로. 그러나 그는 이 십자가를 지시는 이 고통스럽고 아파서가 아니라 바로 이 십자가를 지는 위대한 일을 그야말로 통곡함으로 일을 감당했던 우리 주님의 모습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나타난 자는 모르드개입니다. 바로 모르드개는 어떻습니까? 그는 굵은 옷을 찢어버리고, 옷을 찢었다는 것은 마음을 찢었다는 거죠. 그의 마음을 찢었다. 그리고 굵은 베옷을 입었다는 것은 상주를 이야기하는, 내가 죄인이다. 죄인이다. 그리고 여기에 죄를 뒤집어 썼다. 불에 타고 남은 이 나무 같은 죄를 뒤집어 썼다. 즉 다시 말하면 나는 죽을 인생이다. 바로 그런 것을 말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대성 통곡하는 바로 이 모르드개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모르드개의 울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가 볼 수 있는데, 모르드개와 우리 히스기야의 기도입니다. 그래서 울음입니다. 히스기야의 통곡은 어떤 통곡이었느냐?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자신의 생명을 부지하고 자신의 생명을 죽는다고 하는 사형 선고가 떨어질 때에 그것을 위해서 울었던 자예요.
자, 다시 말하면 육신적 생명을 위해서 울었던 것이죠. 그것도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기도도 원하시고 계시고 그런 눈물도 하나님은 원하시고 계시는 것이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은 또 다른 일을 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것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또 하나의 기도하는 사람 모르드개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 모르드개는 어떤 자인가? 모르드개의 바로 이 기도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부르짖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자신이 오래 살겠다 하는 것보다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바로 그런 통곡이었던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모르드개는 어떤 사람입니까? 모르드개는 그야말로 바사 나라의, 페르시아죠. 페르시아 나라의 이 유대인으로서 이제 이 바사 나라에 이미 바벨론 시대 때 붙잡혀 온 바로 그런 이 유대인들이 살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 바사 왕국에 왕이 있는 왕국에 왕궁에서 허드렛 일을 해주는 바로 그런 자였고, 그 다음에 이 하만은 바사 나라의 이 관리로서 또 이 그 권위가 있어서 그야말로 왕의 총애를 받는 자였고, 그 다음에 그의 에스더가 왕비가 왕비로 있었던 바로 그런 시대입니다. 근데 이 바사 나라의 이 하만이라고 하는 자가 총리가 되어서 이 대궐을 출입할 때마다 그야말로 무릎을 꿇고 경배하라는, 그야말로 왕이 이 하만을, 하만을 아주 잔뜩 띄워놨어요. 잔뜩 띄워놔서 하만이 그야말로 교만하게 말, 이루 말할 수 없는 거예요. 이름을 지을 때도 잘 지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만은 교만이었던 거죠. 그래서 이 교만, 교만해서 그야말로 단순하게 인사하는 정도가 아니라 여기에 신을 경배하는 모습으로 하만을 경배하도록 그렇게 하만이 왕궁을 들랑날랑하면서 밑에 관리들을 괴롭히고, 그리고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것을 강요를 하는 거죠. 강요를. 자, 그래서 모르드개는 이것이 너무 지나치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하면 모르드개는 단순히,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아니 뭐 포로 주제에 뭐 인사하라면 좀 할 일이지, 그거 가지고 민족이 다 죽을 뻔한 위기 가운데 그런 일을 벌려야 되겠는가 하는 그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근데 이게 단순한 인사가 아니라는 것이죠. 이 하만을 경배하라는 것은 신을 경배하는, 신을. 우리가 저 우리 위쪽에 있는 북쪽은, 우리 북한은 단순하게 한 나라로 보면 안 됩니다. 나라로. 예, 북한을 우리가 대한민국, 그 다음에 북한, 그 다음에 중국, 러시아 뭐 이렇게 나라의 하나로 보시면 절대 안 됩니다. 종교로 봐야 합니다. 사이비 최대의 종교입니다. 어떻습니까? 에, 이 에, 주, 주, 주체사상, 주체탑에 저는 가봤는데 주체탑에 가면 뒤에다 주체사상 전문이 기록되어 있어요. 읽는 순간 얼마나 감동적인지 제가 한 소절만 외워볼게요. 사람 위에 사람 없고 사람 밑에 사람 없다. 너무너무 귀한 말이죠. 너무너무 위대한 말이에요. 그렇죠. 똑같은 사람인데 어떤 놈은 뭐 사람보다 더 낫고 어떤 놈 낫고. 근데 그 말을 잘 이해하셔야 해요. 참 귀한 말 같지만은 우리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예. 사람이란 말은 삼부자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삼부자. 그래서 절대로 그 사람 위에 사람 없어요. 절대로. 예, 절대권자예요. 자, 그래서 우리 가장 사람을 사랑하는 것 같지만은 가장 사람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누구냐면은 그 삼부자예요. 우리는 사람이 아니에요. 사람. 그래서 그 말을 주체사상에 오해를 하고 있다는 거죠. 어, 잘못 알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 저, 저, 저 북한을 우리가 나라로 보면 안 된다. 그래서 종교로 봐야 된다. 절대권자잖아. 절대권자. 그 어떻게 백성들이 그 추위에 나가서 또 애들이 얼마나 그 막 뭐, 뭐, 뭐 체조하고 뭐하고 뭐 얼마나 얼마나 고통스럽겠어. 그거 하기까지. 예, 끄떡도 안 하는. 예, 그래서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절대 그런 것이 통하지 않는 것이죠. 자, 그래서 종교입니다. 이런 절대화된 종교의 모습이 바로 하만이 지금 그 짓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모르드개는 나는 절대로 하나님만 숭배할 뿐이지 저 인간을 하나님으로 숭배할 수 없다는 신앙 고백이에요. 단순하게 관리에게 총리에게 인사를 안 한 정도가 아니라 이것은 바로 사람을 하나님으로 섬길 수 없다는 신앙의 고백인 것입니다. 그래서 모르드개가 그야말로 하만의 계략에 의해서 유대인들이 다 죽게 되었어요. 이민족이 다 죽게 되었어요. 그래서 모르드개가 대성통곡에서 우는 장면이 잘 나옵니다. 자, 모르드개가 우는데 그 울음을 우리가 한번 분석해 보기를 원합니다. 그것은 첫 번째로 보면은 에스더 사 장 사 절 말씀에 보니까 에스더의 시녀와 내시가 나와 전하니 왕후가 매우 근심하여 입을 의복을 모르드개에게 보내어 그 굵은 베옷을 벗기고자 하나 모르드개가 받지 아니했다. 제, 이 베옷을 입고 이렇게 그야말로 목숨 내놓고 이렇게 통곡하고 있는 모르드개를 말렸지만은 모르드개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왕후 바로 에스더가 말렸는데도 이 듣지 않았습니다. 무슨 말이냐? 모르드개는 지금 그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그 문제가. 그래서 이 살려달라고 애원하는 통곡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종종 어려운 일을 닥치면은 에, 교회 나와서 또는 아니면 교회도 어려움을 닥치면은 교회도 기도하고 사십 일, 뭐 이십일 일 다니엘 기도회 이런 것도 하지만은 이 모르드개의 기도는 지금 자신의 목숨을 부지하는 그런 기도가 아니라는 것이죠. 물론 필요하기는 합니다. 두 번째로 사 장 칠 절 말씀에 보니까 모르드개가 자기가 당한 모든 일과 하만이 유다인을 멸하려고 왕의 금고에 바치기로 한 은혜 정확한 액수를 하닥에게 말하고, 여기에 보니까 동족 전체가 멸하게 됐는데 동족을 살려달라. 이것도 큰 기도예요. 그런데 지금 모르드개의 기도는 또 역시 이런 기도가 아니라는 거죠. 이거보다 더 보다 깊은 차원의 기도가 있다 하는 것을 발견합니다. 세 번째는 보면은 또 역시 보면 여기에 이 왕의 신하들과 왕의 각 지방의 백성이 다 알거니와 남녀를 막론하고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안뜰에 들어가서 왕에게 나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요 왕이 그 자에게 금규를 내밀어서 살 것이라. 이제 내가 부름을 입어 왕에게 나아가지 못한 지가 이미 삼십 일이, 에스더가 왕 앞에 나갈 수 없는 바로 그런 부분이죠. 그러나 이제 후에는 죽으면 죽으리라고 나갔죠. 여기에 모르드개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우리가 한번 유추를 생각해 보면 자신의 생각 없는 그야말로 행동 때문에 자신의 행동 책임을 느끼고 후회스러운 통곡을 했을까? 역시 그것도 보면 모르드개의 기도는, 저 울음은 그것이 아니었다는 거죠. 네 번째로 십삼 절 말씀에도 보니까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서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너는 왕궁에 있다고 홀로 너는, 어, 너는 아무 일 없을 줄 아느냐 하고 그, 그의 기도가 역시 거기에 머무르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이방 땅에서 유대인이 모두가 전멸하는 여기에 기도가 머물지 않았다는 거죠. 즉 다시 보면 모르드개의 기도는 우리가 생각했던 그 기도보다 훨씬 깊이가 있는 기도였다 하는 것을 발견할 수 있어요. 그래서 다섯 번째로 모르드개의 모습을 보면은 십사 절 말씀에 바로 이때에 내가 만일 잠잠하면 말이 없으면 유다인이 다른 데로 말미암아 노인과 구원을 얻으리니와. 모르드개 확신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일이 아니라 다른 일로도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다는 거죠. 네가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에스더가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바로 하나님은 다른 것을 통해서 일하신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모르드개의 오늘 통곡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냐? 기도의 수준이 깊이가 있다는 거죠. 그것은 뭐냐면 하만이란 자가 이스라엘 백성의 철천지 원수가 되어서 하나님을 욕되게, 그야말로 망령되게 해서 원통하고 그야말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못해서 하나님의 영광 때문에 울며 기도한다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 때문에. 그래서 모르드개의 기도는 기도의 깊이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깊은 차원의 기도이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우리의 닥쳐진 어려움이나 뭐 병고나 우리에게 고난을 통해서 기도하게 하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가 많아요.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어려움을 당한데도 기도하지 않는다면은 얼마나 미련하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육신적인 어려움을 당해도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응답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께 도움을 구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거기에서만 머물러 있다면은 그것은 이방인이 구하는 것하고 뭐가 다르겠느냐. 우리의 수준이 거기에 머물러 있다면은 우리의 기도에 의미 있는 기도, 깊이가 있는 기도가 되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이, 이 모르드개는 기도의 깊이, 통곡의 눈물의 기도가 깊이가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말씀에 보면 사무엘이 이르되 내 칼이 여인들에게서 자식이 없게 한 것 같이 여인 중에서 내 어머니에게 자식이 없으리라 하고 그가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서 아각을 찍어 쪼개니라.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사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아말렉을 다 멸하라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나안 족속을 멸하고 또 여기에 아말렉을 완전히 다 제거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울이 그렇게 하지 않죠. 사울이 들어가서 살찌고 좋은 것은 감춰두고 그렇게 다 죽이자 진, 진멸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 아말렉이 누구냐면 바사나라고, 특별히 이 뭐야 하만이에요. 하만. 하만이 아말렉 족속이에요. 그러니까 하만이라는 자는 단순하게 왕궁에서 총리를 보고 인사를 잘해달라고 하는 그런 자가 아니라 늘 호시탐탐 이스라엘 백성을 노리고 있었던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그래서 이 아말렉의 후손이거든요. 그래서 이, 이 하만이 그야말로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괴롭히고 이스라엘 민족을 멸하고자 하는 호시탐탐 노리고 있었던 바로 그런 자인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 아말렉의 왕 아각을, 아각을 사무엘이 직접 나서서 도끼로 쫓아서 죽입니다. 그냥 도끼로. 아, 선지자 하려면 참 별거 다 해야 돼요. 도끼로 쫓아 죽입니다. 예, 이 어떻습니까? 엘리야도 팔백오십 명 바알 가서 그냥 단칼에 쳐 죽이는데, 아, 나는 고민스러운 게 엘리야가 몇 명까지 죽였을까? <laughs> 예. 아, 선지자는 참 대단해야 된다 하는 생각도 갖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사무엘이, 우리 성경의 사무엘이 얼마나 온순하고 얼마나 성품이 좋고 얼마나 착한 사람입니까? 그런데 보니까 아각을 도끼 찍어서 죽였다는 거예요. 찍어서. 그야말로 대단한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은 심판인, 하나님의 심판은 늘 사랑에만 머무르는 건 아니라는 거죠. 찍을 때는 찍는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여기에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권력을 이용해서 하나님을 모독하고 이스라엘 백성을 죽이려고 했던 하만의 계략을 모르드개가 제동을 걸고 거기에 싸움을, 싸움을 영적 전쟁에 나선 것이죠. 영적 전쟁. 얼마나 여기에 대단한 모르드개인가 다시 한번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종종 기도할 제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림을 보는 것처럼 사업 성공 또는 세상에서의 삶, 출세 또는 우리는 질고에 걸려서 어려움을 당할 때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기도하시는데 그 기도 때문에 그것으로 끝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것으로 끝나면 우리는 기도에 대해서 성공하지 못하는 거죠. 대체적으로 그것만 해결되면 어린아이 같이, 어린아이는 어떻습니까? 사탕 사주면 끝입니다. 뽀로로 가고 돌아갑니다. 더 큰 것이 준비되어 있는데, 더 큰 것이 준비되어 있는데 큰 것을 보지 못하고 작은 사탕 몇 개 받고 바로 배신하고 돌아섭니다. 그것은 어린아이의 모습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런 세상살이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게 하실 때는 하나님께서 또 다른 하나님의 선물이 준비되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또 다른 선물이 준비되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모르드개의 기도는, 기도는 통곡은 그야말로 그 수준이 아니라 더 깊은 수준, 더 영적인 수준의 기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모르드개를 통해서, 어쩌면 에스더가 아니라 모르드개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엄청난 의미 있는, 의미 있는 일을 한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기도하셔서 그 기도에 그것으로 끝나지 마시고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큰 선물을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한나가 기도했습니다. 한나가 자식이 없어서 어, 기도했습니다. 한나가 마음이 괴롭습니다. 브닌나라고 하는 또 이 여인이 얼마나 자식이 없다고 바가지 팍팍 긁어대는지, 그래서 바가지 팍팍 긁어서 맨날 머리 끄댕이 들고 싸우질 않았습니다. 한나는 어떻게 했다고요? 마음이 괴로워서 하나님께 기도했대요. 자식이 없어서 기도할 수 있죠. 기도해야죠. 근데 그것으로 끝나지 않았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한나를 어떻게 변형시키셨는가? 한나를 통해서 이스라엘 나라의 위대한 지도자 바로 사무엘을 탄생하게 한 거죠. 하나님께서는 여기에 뜻이 있었던 거예요. 브닌나하고 갈등 때문에, 때문에 아니라는 거죠. 여기에 하나님은 한나에게 마음이 괴롭도록 허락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한나를 더 변화시키셔서 큰 선물 주려고, 큰 선물 주려고. 여러분에게 종종 인생을 살면서 이런 일이 있을 거예요. 종종 아이고 그 인간 때문에, 그 인간 때문에, 그 인간 미워하면 내게 선물이 오지 않습니다. 바로 그 인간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훈련하시는 거예요. 나를 선물 받을 자격으로 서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바로. 그래서 나를 더 수준 있는 사람으로 하나님은 키우시는 것이죠. 어떤 목사님이 설교를 했답니다. 설교를 하니까 앞에 앉아 계시는 좀 연세 드신 할머니가 얼마나 은혜를 많이 받는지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울면서 얼마나 설교를 잘 듣는지. 자, 여기 앉아서 그렇게 아멘하고 울고 그렇게 은혜를 많이 받으니까 제가 끝나고 이리 내려가겠어요? 이리 내려가겠어요? 목사도 사람인지라 아, 목사님 오늘 설교 기가 막힙니다. 그냥 어쩌면 제 마음에 딱 와닿는 그런 설교를 다 하십니까? 목사님 정말 고맙습니다. 그런 대답을 듣기를 원하잖아요, 목사도. 그래서 그리 딱 내려갔습니다. 할머니 은혜 많이 받으셨나 봐요. 네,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어떤 대목에 은혜 받았습니까? 어쩌면 목사님의 설교하는 목소리가 내 죽은 아들하고 똑같은지.
내 죽은 아들 목소리에 은혜 받은 거예요. 아들이 생각이 나서 은혜 받은 건 아니고, 예. 여러분, 우리의 기도의 그 차원이 어떤 차원이냐 하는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모르드개와 같이 우리를 어떻게 쓰시기를 원하시는가? 바로 이런 깊이 있는 기도를 통해서, 또 우리가 세상의 여러 가지 삶의 어려운 문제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더 큰 선물을 주시는 깊이 있는, 의미 있는, 차원 있는 바로 그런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선물을 받고 또 거기서 끝나지 마시고 모르게, 모르드개처럼 더 깊이 있는 영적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한 목소리로 기도합니다. 특별히 우리 기도할 때에 우리 최명수 장로님 우리 악기 연주 있겠습니다. 같이 우리 기도할 것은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날마다 깊어지게 하시고 우리의 통곡이 세상 것에 멈추지 않고 깊이 있는 의미 있는 우리의 눈물과 통곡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선물을 크게 받는 복된 우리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 한 일 분 동안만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